요즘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들 사이에서 한 가지 답변이 급증했습니다. 바로 그냥 쉬었어요. 지난달 이렇게 대답한 청년이 육십이만 팔천 명. 통계 작성 이래 시월 기준 역대 최다입니다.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습니다. 이십 대 후반 열 명 중 네 명이 실업 임시직 백수, 즉 범실업자 상태라는 거죠. 이십오 세부터 이십구 세 범실업이 무려 백이십만 명입니다. 문제는 이게 게으름이 아니라 구조적 문제라는 점입니다. 대기업은 해고 리스크 때문에 신입 채용을 줄이고 최근 이 년 동안 오십 대 이상 채용은 오십오 퍼센트 늘었지만 이십 대 채용은 오히려 십 퍼센트 줄었습니다. 여기에 에이아이까지 덮쳤습니다. 최근 사라진 청년 일자리 이십일만 개 중 구십팔 퍼센트가 에이아이 대체 고위험 직종, 코딩 정보 서비스 전문직, 청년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분야부터 사라지고 있는 시장입니다. 제조업 건설업 부진, 내수 침체로 자영업 진입도 막혔고 이십 대 자영업자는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. 결국 첫 직장을 못 구한 청년들이 구직 포기 백수 비경제활동 인구로 빠져 실업률조차 실제 상황을 반영하지 못하는 통계 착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청년이 그냥 쉬는 사회는 절대 건강하지 않습니다. 청년이 다시 노동시장에 들어올 수 있게 기업이 신입을 뽑아도 버틸 수 있는 구조, 그리고 신산업 투자 환경을 만드는 게 지금 가장 급합니다. 청년의 자리 없어지면 나라의 미래도 같이 사라집니다. 지금은 그냥 쉬는 청년이 아닐 때입니다.